지혜로우신 번 여러분, 여러분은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나요? 같은 세상을 살아가고 같은 시대를 마주하며 하루하루를 보내는데도 어떤 이들은 마치 다른 세상을 살아가는 듯 고요하고 흔들림 없는 삶을 살고 있다는 느낌 말이에요. 그들은 요란하지 않고 큰 소리 치지 않지만 주변의 사람들은 그들을 따르고 그들의 삶에는 자연스러운 존경이 깃들어 있죠. 누군가는 그런 삶을 운이 좋다고 말합니다. 또 누군가는 타고났다고 하죠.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혹시 그들에게는 우리가 놓치고 있던 어떤 지혜, 어떤 태도, 어떤 삶의 방식이 숨어 있었던 건 아닐까요? 세상은 날마다 시끄럽고 복잡해집니다. 이익이 지혜를 이기고 속도가 깊이를 앞서는 요즘 같은 시대에 진정으로 지혜로운 사람이란 과연 어떤 사람일까요? 그들은 왜 우리 눈에 그렇게 특별해 보이는 걸까요? 오늘 우리는 이 질문을 따라 걸어가 보려 합니다. 동양의 오랜 고전 속 이야기들과 철학자들의 목소리를 빌려 지혜로운 사람들의 삶이 어떻게 다르고 왜 그 다름이 특별한지를 하나하나 살펴보려 해요. 그들의 눈으로 세상을 보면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그리고 우리도 그 길을 따라갈 수 있을까요? 그 여정을 지금부터 함께 떠나보려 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을 떠올리면 우리는 흔히 학식이 깊거나 말을 잘하거나 처세에 능한 사람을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정말 그러한 요소들만으로 지혜로운 사람이라 할 수 있을까요? 세상의 흐름은 대부분 이익과 효율이라는 이름으로 달려갑니다. 눈앞에 이득이 보이면 마음은 쉽게 흔들리고 때로는 바르지 않은 길도 그럴듯하게 보이기 마련이죠. 그러나 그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의를 붙들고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야말로 진정으로 지혜로운 사람이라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공자는 군자의 조건으로 언제나 의를 최우선으로 삼았습니다. 이익보다 앞선 것이 의이며 의를 잃으면 군자도 아니다 말했지요. 맹자 또한 말했습니다. 의를 따르지 않고 이익을 좇는다면 이는 짐승과 다를 바가 없다고요. 그들에게 있어 의란 단순한 도덕률이 아니라 인간됨의 본질이었습니다. 의는 사람을 사람답게 만드는 기준이었고 그것을 지키는 자만이 진정한 사람으로 설 수 있었던 겁니다. 이익과 의 사이에서 갈등이 생길 때 지혜로운 사람은 언제나 고민 끝에 바른 길을 택합니다. 때로는 그것이 자기에게 손해가 될 수도 있고 고통을 초래할 수도 있지만 그들은 그 선택이 결코 헛되지 않음을 알고 있습니다.
사기에 나오는 백이와 숙제는 굶어 죽는 한이 있어도 부당한 왕조의 머리를 숙이지 않았지요. 그들의 삶은 비록 비극으로 끝났을지 몰라도 그 정신은 수천 년이 지난 지금도 살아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역사 속에서 사라지지 않고 오히려 더 밝게 빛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의를 따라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외롭고 험난한 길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길을 걸어야만 비로소 인간다운 삶, 떳떳한 삶이 가능하다는 사실도 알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삶이란 단지 생존이 아니라 바르게 사는 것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이익을 쫓는 삶은 잠시 달콤할지 몰라도 시간이 흐르면 언젠가는 그 끝에서 후회를 남기게 되지요. 반면에 의를 따르는 삶은 순간의 고통이 있더라도 결국엔 마음 깊은 곳에서 평안을 얻습니다. 바른 길을 걸을 용기를 갖는 것, 그것이 곧 지혜입니다. 세상의 눈치를 보지 않고 자기의 양심을 기준으로 삼으며 그 어떤 이익보다 자신의 인간됨을 소중히 여기는 자세, 그 자세가 바로 지혜로운 사람을 특별하게 만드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말합니다. 나는 손해를 보더라도 의를 택하겠다고요. 그리고 그 말에 거짓이 없습니다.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은 바람과도 같아서 잠시만 방심하면 방향을 잃고 흔들리기 마련입니다. 기쁨에 들떠있던 마음은 순식간에 슬픔으로 가라앉고 평화롭던 생각은 갑자기 분노로 치솟기도 하지요. 그래서일까요? 옛 성인들은 마음을 다스리는 일을 모든 수행과 수양의 출발점으로 삼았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무엇보다도 먼저 자신의 마음부터 다스릴 줄 압니다. 그들은 세상이 아무리 시끄럽고 복잡해도 스스로의 내면에서 고요를 찾고 평정을 유지하려 애씁니다. 불교에서는 일체유심조라고 합니다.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려있다는 뜻이죠. 같은 일을 겪더라도 어떤 사람은 원망하고 어떤 사람은 배움으로 여깁니다. 마음이 어지러우면 아무리 좋은 환경에서도 고통받게 되고, 마음이 평온하면 험한 길에서도 꽃이 피는 법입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먼저 자기 안의 분노를 살피고 질투와 시기의 불씨를 꺼뜨리며 슬픔조차도 조용히 품을 줄 압니다. 도가에서는 이러한 상태를 무심이라 표현했죠.
무심은 아무런 감정이 없다는 뜻이 아니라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마음을 뜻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타인을 대할 때도 항상 따뜻한 마음을 지닙니다. 남을 쉽게 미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 마음속 아픔을 들여다보려 하죠. 누군가를 시기하거나 헐뜯기보다는 그가 처한 상황을 이해하고 연민의 시선으로 바라봅니다. 유가에서는 이를 인이라 했습니다. 타인을 내 몸같이 여기는 마음, 그것이 곧 사랑이고 덕이며 사람을 감동시키는 진정한 힘이라는 뜻이지요. 마음이 고요하면 말은 부드러워지고 눈빛은 따뜻해지며 행동은 조용히 사람을 위로하게 됩니다. 마음을 갈고 닦는 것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마치 바위에 물방울이 스며들듯 오랜 시간 꾸준히 다듬어야 그 형상이 드러나는 법이지요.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조급해하지 않습니다. 날마다 자신의 마음을 살피고 어지러운 생각은 내리고 맑은 정신을 다시금 불러옵니다. 그렇게 조금씩 고요한 강물처럼 자신의 삶을 깊고 넓게 만들어가는 것이지요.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야말로 인간이 가진 능력 중에서 가장 위대한 능력입니다. 마음이 다스려지면 세상이 달라집니다. 같은 바람도 시원하게 느껴지고 같은 말도 따뜻하게 들리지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온기가 흐르고 침묵 속에서도 이해가 피어납니다. 그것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의 품성입니다. 그들은 말하지 않아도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며 그 존재만으로도 주변을 밝히지요. 그러한 사람의 삶은 비록 소란하지 않더라도 반드시 기억됩니다. 고난이라는 말은 듣기만 해도 어깨가 무거워지는 단어입니다. 누구도 그것을 원하지 않고 누구도 자청해서 시련을 맞으려 하지는 않지요. 그러나 역설적으로 진정한 지혜는 언제나 고난의 밑바닥에서 피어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고난을 피하지 않고 오히려 마주합니다. 더 깊이, 더 온전히, 그리고 그 안에서 자신을 갈고 닦습니다. 겉보기에는 쓰라린 상처 같지만 그 속에는 단단한 내면이 형성되고 있음을 아는 이들이지요. 맹자는 말했습니다. 하늘이 큰 일을 맡기려 할 때는 먼저 그 사람의 뜻을 어지럽히고 근육과 뼈를 지치게 하며 그 삶을 고통스럽게 한다고요.
이는 그 사람의 마음을 굳게 하고 인내를 기르게 하기 위함이라 했습니다. 이러한 말은 단지 고난을 합리화하려는 철학자의 말이 아닙니다. 이는 동양 고전 전반에 걸쳐 끊임없이 반복되는 진리이기도 합니다. 크고 깊은 인물은 반드시 혹독한 시련을 거친 뒤에야 완성된다는 것. 그것은 오래된 진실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시련 앞에서 낙심하지 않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전쟁의 와중에도 하루하루 자신의 생각을 난중일기에 기록하며 마음을 지켰고, 구로는 쫓겨난 자리에서도 이서와 천문을 지으며 세상과 맞섰지요. 고난은 사람을 무너뜨리기도 하지만 지혜로운 이에게는 그저 한편의 학문이자 인생의 스승이 됩니다. 그들은 삶이 던지는 질문 앞에서 움츠러들지 않고 그것에 대답하기 위해 더 깊은 곳으로 침잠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고독해 보일지 몰라도 그 속에는 불꽃처럼 치열한 사유와 단단한 신념이 타오르고 있습니다. 도가에서는 큰 물은 깊은 골짜기를 가로지르고 큰 산은 비바람을 견딘다고 합니다. 쉽게 흘러가는 물은 언젠가 마르지만 골짜기를 깎아 흐른 물은 결국 바다에 이르지요. 지혜로운 사람은 고난이란 결국 자기를 새롭게 빚는 과정임을 압니다. 편안함은 달콤하지만 사람을 나태하게 만들고 시련은 괴롭지만 사람을 성숙하게 만듭니다. 그들은 때로 무너지기도 하고 고통에 몸부림치기도 하지만 결코 고난을 헛되이 흘려보내지 않습니다. 고난의 시간 속에서 그들은 자신이 누구인지, 어떤 길을 가야 하는지를 다시 확인합니다. 진정한 지혜는 평탄한 날에 얻어지지 않습니다. 고요한 날의 평화는 쉽게 잊히지만 폭풍의 한가운데서 깨달은 진리는 평생을 지배하지요. 고난 속에서 살아남은 사람은 단지 살아남은 것이 아닙니다. 그는 더욱 단단해지고 더욱 맑아지며 더욱 너그러워집니다. 그는 이제 자신만의 길을 걷는 사람이 됩니다. 그 누구의 시선에도 흔들리지 않고 오직 스스로의 중심으로 삶을 밀고 나아가는 힘을 가진 사람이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속에서 새로운 자신을 발견하고 삶의 깊이를 더해갑니다. 말이라는 것은 쉬운 듯 어렵고 가벼운 듯 무거운 것입니다. 입에서 나오는 소리는 순간이지만 그 울림은 오래도록 마음에 남기도 하지요. 지혜로운 사람은 이 점을 누구보다 잘 압니다.
그들은 화려한 말로 사람을 설득하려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삶과 행동이 곧 말이 되고 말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신뢰를 얻게 되지요. 공자는 군자는 말이 적고 행동에 신중하다고 하였고, 노자는 많은 말은 쓸데없는 허세를 부른다며 말을 줄이는 것이 곧 덕의 시작이라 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말을 신중하게 고릅니다. 말로 인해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할 수 있고 말 한마디가 상황 전체를 엉망으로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그들은 이미 경험으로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말하기보다 듣기를 좋아하고 듣기보다 이해하려는 자세를 먼저 갖춥니다. 말을 줄인다는 것은 단지 침묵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마음의 중심을 잡고 꼭 필요한 말만 하는 내적 절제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말에는 무게가 실리고 함부로 흩어지지 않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의 말은 늘 늦습니다. 누군가가 묻기 전까지 말하지 않으며 말해야 할 때까지 기다릴 줄 압니다. 급히 나서는 말은 자주 실수를 낳고 앞서가는 말은 종종 진심을 왜곡시킵니다. 그들은 말보다 삶으로 자신을 드러냅니다. 작은 행동, 한 걸음의 움직임 속에서 신념을 드러내고 입으로 전하는 가르침보다 몸으로 실천하는 삶이 더 크다는 것을 압니다. 한 아이를 가르칠 때 백마디 훈계보다 어른의 단 한 번의 실천이 더 깊은 인상을 남기는 법이니까요. 또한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을 드러내기보다 감추기를 택합니다. 알고 있어도 아는 척하지 않고 할 수 있어도 내세우지 않습니다. 이는 겸손함이 아니라 깊은 자신감의 표현입니다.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일을 조용히 이어가며 필요 이상의 설명을 삼가고 사람들의 인정을 굳이 바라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저 묵묵히 걸어갑니다. 결국 시간이 그들의 진심을 밝혀주리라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말의 달인이 아니라 침묵의 명인이며 말의 수사보다 행동의 깊이를 중시합니다. 말보다 행동으로 드러나는 신뢰는 시간이 지나도 빛을 잃지 않습니다. 반짝이는 말은 쉽게 잊히지만 조용한 실천은 오랫동안 마음속에 남게 되지요. 우리가 만났던 진정한 스승이나 친구도 대부분 말보다 행동으로 감동을 준 사람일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이 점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기에 그 어떤 말보다 자신의 삶을 갈고 닦는 데 집중합니다. 그들이 침묵할 때조차 주변은 그들의 뜻을 이해하고 그들이 행동할 때면 아무 말 없이도 많은 이들이 그 길을 따릅니다. 그렇게 그들은 고요하지만 깊은 존재로 세상 속에 흔들림 없이 살아갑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끝이 없습니다. 원하는 것을 얻고 나면 또 다른 욕망이 고개를 들고 그것마저 이루어지면 더 큰 것을 갈망하게 되지요. 이처럼 채워지지 않는 마음의 공허함은 결국 사람을 지치게 만들고 삶을 무겁게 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이 끝없는 욕망의 덫을 일찍이 간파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복잡한 삶을 줄이고 단순한 삶을 택합니다. 많이 가지려 하기보다 오히려 덜어내고 비우려 하지요. 그것이 마음의 평온으로 이어지는 첫걸음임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족지위족, 무지위유. 부족함이 오히려 충만함이라는 말이지요. 많은 것을 소유한 사람이 아니라 덜 원하는 사람이 진정으로 부유한 사람입니다. 도가에서는 욕망을 멀리하고 자연에 따르는 삶, 무위자연을 이상적인 삶으로 보았습니다. 욕심이 개입된 순간 인간은 자연과의 조화를 잃고 결국 자신에게도 해로운 길로 접어들기 마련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소유보다 존재를 중시하고 외적 화려함보다 내적 충실함을 더 귀하게 여깁니다. 퇴계 이황은 매우 높은 벼슬자리를 몇 번이고 고사하고 작은 시골 마을에서 학문을 가르치며 살았습니다. 그는 복잡한 권세의 세계보다 맑고 고요한 산천의 삶을 택했지요. 그의 제자들은 그 단순함 속에서 위대한 스승의 진면목을 발견했고, 우리는 수백 년이 지난 지금도 그의 삶에서 진정한 청렴과 지혜의 가치를 배웁니다. 삶의 빛은 화려함이 아니라 조용한 불빛에서 나온다고요. 마치 어두운 방을 비추는 촛불처럼 작은 것들이 오히려 큰 빛이 되는 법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삶을 화려하게 꾸미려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조용하고 단정하게 꼭 필요한 만큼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들은 옷이 화려하지 않아도 기품이 있으며 말이 많지 않아도 중심이 있습니다. 음식이 소박해도 마음이 따뜻하고 집이 작아도 정신은 크고 자유롭습니다. 그들은 세상이 부러워하는 것을 갖지 않아도 세상이 닮고 싶어하는 존재가 됩니다. 욕심이 없기에 여유가 생기고 단순하기에 더욱 깊어지는 것이지요. 우리는 종종 더 많은 것을 가져야 행복할 것이라 착각합니다. 그러나 삶의 본질은 더하는 데 있지 않고 덜어내는 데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그 덜어냄 속에서 진정한 자유를 발견합니다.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나서야 자신이 얼마나 가볍게 걸을 수 있는지 알게 되는 법이지요.
단순함은 비움이 아니라 채움입니다. 불필요한 것을 내려놓고 본질만을 남기는 것이야말로 가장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그들이 단순하게 사는 이유는 그 단순함이야말로 가장 큰 풍요이기 때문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이 특별한 이유는 그들이 아는 것이 많아서가 아닙니다. 그들은 남들보다 더 좋은 환경에서 태어난 것도, 남들보다 더 유리한 조건을 가진 것도 아닙니다. 그들을 특별하게 만드는 건 삶을 대하는 태도, 그 단단한 자세와 흔들리지 않는 중심에 있습니다. 우리는 앞서 그들이 의를 따르고 마음을 갈고 닦으며 고난을 견디고 말을 아끼며 단순하게 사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그 모든 것들은 결국 삶의 방식이라는 하나의 줄기로 연결되어 있었지요. 지혜란 책 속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 속에서 드러나는 것이며 말이 아니라 행동에서 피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출발점은 아주 사소한 데서 시작됩니다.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는지, 남의 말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작은 불편을 어떻게 감내하는지, 그 모든 작은 선택들이 모여 결국 삶의 태도를 만들고 그것이 곧 지혜가 됩니다. 이처럼 지혜로운 삶은 특별한 이들만의 전유물이 아니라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가능성 위에 놓여 있습니다. 고전은 언제나 말합니다. 사람은 본래 선하며 스스로 갈고 닦는다면 누구나 군자가 될 수 있다고요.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란 복잡한 이론이 아니라 단순하고 바른 삶을 지켜내는 힘입니다. 그 힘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지만 꾸준히 다듬어진다면 반드시 빛을 발합니다. 삶은 길고 세상은 거칩니다. 그러나 마음만은 항상 밝고 고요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지혜로운 자가 지닌 진정한 힘입니다. 지금 우리는 여전히 복잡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고요하게 살아가는 법을 배우려는 사람들, 조용히 자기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 세상의 소란과 상관없이 마음을 지키는 사람들, 그들이 바로 진정한 지혜자입니다. 그들은 불을 밝히기보다는 그 자체로 등불이 되며 세상을 바꾸기보다 자신을 다스림으로써 세상에 울림을 줍니다. 우리가 닮고 싶은 사람, 되고 싶은 사람, 그리고 결국은 우리도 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의 지혜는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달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가정 내 무사 평안을 기원하며 도의 기운이 여러분의 삶에 늘 함께하기를 빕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이 고요하고 마음이 따뜻하면 세상이 따뜻합니다. 그 지혜의 빛이 여러분의 삶을 늘 밝혀주기를 소망합니다.